톡신 시술을 고민할 때 내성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주기적인 톡신 시술을 위해 내성이 없는 톡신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오늘은 진짜 내성을 유발하는 중화항체와 내성 없는 톡신 시술을 위해 지켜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체는 바이러스나 세균과 같은 병원균과 맞서 싸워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이러한 항체 중에서도 중화항체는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의 독성을 약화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로써 중화항체는 바이러스나 병원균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면역이 생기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중화항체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현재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질병을 통해서 좀 더 이해해 볼까요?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의 삐죽한 돌기가 체내 수용체와 결합하게 되면 바이러스 감염이 일어납니다. 중화항체는 감염이 일어나기 전 체내 수용체 대신 코로나 바이러스의 삐죽한 돌기에 결합하여 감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톡신 시술에서 중화항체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톡신 시술에서 중화항체는 톡신의 효과를 내는 부위에 결합하여 시술의 효과를 없애고 이를 흔히 내성이라고 합니다. 중화항체는 큰 부작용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지만 내성을 일으켜 톡신 시술의 효과를 없게 하기 때문에 시술 전 중화항체의 생성 여부를 확인하여 내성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화항체의 생성 여부는 톡신의 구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톡신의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톡신은 효과를 내는 간단한 단백질 구조부터 효과를 내는 톡신을 보호하는 복잡한 단백질 구조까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구조 중에서 실제로 중화항체가 만들어지는 부분은 모든 톡신 구조에 있는 가장 간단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중화항체와 내성 발생 여부는 톡신의 구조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톡신의 구조가 왜 중요한 것일까요? 톡신의 구조는 내성 발생이 아닌 효능과 안전성에 영향을 끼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톡신은 효과를 나타나는 부분뿐만 아니라 톡신을 보호하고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부가적인 단백질을 모두 갖춘 구조일 때 효과가 가장 뛰어나고 안전성을 나타낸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택배를 보낼 때 뽁뽁이로 포장하여 중요한 물건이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처럼 부가적인 단백질이 붙은 톡신 구조는 외부 위험 요인으로부터 톡신을 안정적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가장 뛰어난 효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내성을 유발하는 중화항체와 효과와 안전성이 뛰어난 톡신 구조를 알았다면 반복적인 톡신 시술에서 내성이 발생되지 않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을 숙지해야겠죠.
첫 번째, 과도한 용량으로 시술받지 않기. 일반적인 미용 시술에서는 적은 용량을 사용하여 내성이 매우 드물게 나타나지만 고용량을 주입하게 되는 바디톡신이나 정해진 용량을 초과하여 시술받는 경우에 내성이 발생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시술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상담하시어 적절한 톡신 용량을 지켜 시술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올바른 시술 간격 지키기. 최소한의 시술 간격을 지키지 않고 너무 자주 시술하는 경우 중화항체가 생성되어 내성이 발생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최소 삼 개월부터 육 개월 정도의 올바른 시술 간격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중화항체가 발생되지 않은 톡신인지 확인하기. 톡신 시술은 주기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작용과 내성 등에 관한 많은 연구 결과가 입증되어야 합니다. 안전한 톡신 시술을 위해 이천 명 이상의 대규모 환자를 대상으로 중화항체 또는 중대한 부작용 등이 발생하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높은 기준과 절차를 통과하여 효과와 안전성이 입증된 톡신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까지 확인한다면 중화항체와 내성에 관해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다시 한번 내성 없는 톡신 시술을 위해서는 톡신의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중화항체, 내성이 발생되지 않도록 올바른 용량과 시술 간격을 지켜 시술 받으시고 톡신을 선택할 때에는 에프디에이 승인과 중화항체 발생 여부를 모두 확인하세요. 이번 영상이 중화항체와 내성에 관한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었나요? 중화항체와 내성 없는 톡신 시술을 위한 주의사항에 대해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내성 없는 톡신, 나부터 꼼꼼히 따져보아요.